안녕하세요. 저는 스미레입니다.
네.
모르겠어요.
어, 그럼 오늘 대국 어떤 공부를 위주로 준비했나요?
사발 공부.
아, 사활 공부요. 그럼 어떤 대국을 두고 싶나요?
이긴 바둑 두고 싶어요. 우승하고 싶어요.
어, 십육 강전 일곱 번째 경기 준비하고 있는 두 어린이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들어볼게요. 네, 이주영 어린이였습니다. 자, 다음에 오늘 대국 스미레 어린이와 이주영 어린이의 대국인데요. 어, 주영 어린이 저번에 방송에 나왔는데 혹시 보셨나요? 아, 사활 공부를 열심히 했군요. 그럼 스미레 어린이는 어떤 부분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이기는 바둑을 두고 싶군요. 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어린이의 각오 한마디 들어볼게요. 자, 이주영 어린이. 네, 스미레 어린이는요? 어, 네, 두 어린이의 패기도 엿볼 수 있는 인터뷰였는데요. 마지막으로 화이팅 외치면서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이제 중앙 세 점을 끊어갔는데요.
네.
승부에 영향을 미치는 수는 아니겠죠?
어, 그렇죠. 네.
자, 스미레 어린이 그래도 끝까지 두어주는데요. 어린이들이 끝까지 돌을 던지지 않는 모습이 정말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네.
그런 모습들도 대견하고 기특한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일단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이런 기본적으로 생각이 있는 거고, 또 아이들 마음이 그만큼 순수한 거 아닙니까?
네.
네, 또 우리처럼 이렇게 최선을 다한다.